One,
Two. 읽으면서 two.
two,
그 다음에 그건 뭐예요? Two 다음에 뭐지?
three,
Three. 그 다음에
four,
four. 마지막. Wow.
five.
Five. 자, 이제 뭐 하고 있는지 설명해 볼까요? 돼지가 뭐 하고 있어요? 이거 뭐지?
이걸 더 벌었어요.
음, 화분을 쳐버렸네, 화분. 나무가 심어져 있는 화분을 쳐버렸고.
이거는, 이거는 목욕하고 있는.
오, 돼지가 더우니까 목욕하고 있고.
아니, 우리가 묻었나 봐.
이거, 어, 오리가 같이 하고 있나 봐. 얘는 뭐 하고 있지?
걔는, 걔는 다른 돼지한테, 다른, 다른 돼지한테 장난감을 걔가 노, 온다 놀라고 하나 봐.
어, 혼자 놀려고, 같이 안 놀고 장난감을 혼자 가지고 놀려고 하는구나. Four는 뭐예요?
아기 돼지가 연어다이들 우유를 먹고 있네요.
어, 유모차에서 우유를 먹고 있어요. 마지막 five는 뭐 하고 있죠?
돼지가 기계에 올라왔어요.
아, 이게 시계예요? 이게 시계가 아니라 저울.
네. 어,
지안이 몸무게 재본 적 있어요? 없어요?
있어요.
어, 지안이 몸무게 올라가면 막 키로수 나오죠?
네.
그거랑 똑같은 거예요.
그래요?
음.